세종대왕은 한글을 창제하고 과학기술을 발전시킨 위대한 군주로 기억됩니다. 하지만 그의 말년은 고뇌와 병마와의 싸움으로 점철되었습니다. 조선의 르네상스를 이끌었던 그는 사실 평생 동안 심각한 질병과 싸워야 했던 병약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극심한 소갈증, 즉 당뇨병으로 고통받으며 시력과 신체 기능이 저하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건강이 악화되는 가운데서도 밤낮을 가리지 않고 국정을 챙겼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아들을 위해 국정을 물려주고자 했던 그의 모습은 감동적입니다. 세종의 죽음은 단순한 병마의 패배가 아니라 자신의 모든 것을 국가와 백성을 위해 바친 숭고한 희생이었습니다. 그의 삶은 헌신과 책임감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에게 남깁니다. 세종대왕의 업적 뒤에 숨겨진 고통을 기억하며 그의 희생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지 깊이 성찰해야겠습니다.